마이데이터 모델을 한국이 전 세계에서 1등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가지 역할을 다 해야 될 것 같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데이터 특위에서 마이데이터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태훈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현재 뱅크샐러드라고 하는 금융 분야 마이데이터 스타트업의 대표이자 창업자입니다. 데이터 특위에서 마이데이터 분과는 금융이나 공공, 의료 등 이렇게 마이데이터가 중요한 분야의 제도 개선 어젠다들을 다루어서 결과적으로는 데이터 경제가 훨씬 더 촉진되고 더 많은 정보 주권이 확보되는 데 기여하는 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데이터 프로덕트, 마이데이터로 어떻게 기존의 디지털 서비스들을 더 나은 경험으로 개선할 수 있는지, 그리고 혁신은 어디서 이루어지는지, 그런 문제를 발굴하고 개선하는 그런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저희가 금융에서 이제 마이데이터로 출발한 최초의 회사다 보니까 시행착오들을 통해서 더 나은 제도를 만드는데 제가 기여할 수 있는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보험금 청구 같은 것들을 예를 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제 병원에 가면 이제 이 병원에서 내 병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진단을 받게 되고, 그 진단이 보험회사, 내가 보험을 등록한 회사에 이제 정보가 이동해야지 보험금 청구가 이루어지는데, 그 보험금 청구 시스템이 마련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보험금을 청구받지 못하거나 불편함이 되게 많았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내 병이 발생한 정보에 대해서 내가 이동권을 부여받게 되어서 내가 필요로 하는 곳에 전달할 수 있게 된다면 보험금 청구도 버튼 한번 클릭으로 되게 쉬워지고요. 그리고 보험금 청구를 잃어버려서 보험금 청구를 미납하게 되는 그런 일도 없어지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좀 더 확장해 보면 내 건강 정보를 병원에 있는 정보나 약국에 있는 정보나 또 내 생체에 대한 정보들을 다 합쳐서 내 건강을 또 통합 관리할 수 있게 되고요. 이런 통합 관리된 정보들을 의사들에게 제공하면 주치 서비스가 될 수도 있겠죠. 이렇게 개인 입장에서 필요로 하는 데이터들을 모으고 연결하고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마이데이터 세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 교육에 대한 데이터들을 모아서 내 입시를 컨설팅 받을 수 있다든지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강 분야에 있는 데이터들을 모아서 내가 보험금 청구든 아니면 주치 서비스를 받든 아니면 원격으로 활용을 한다든지 다양하게 개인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사실 업종을 가리지 않고 무궁무진하다고 보여지고요. 이것이 결국에는 convergence 돼야지 개인 입장에서는 훨씬 더 편리한 디지털 세계가 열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마이데이터 분과에서는 이것이 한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도록, 왜냐하면 데이터라고 하는 것이 분야별로 흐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편하게 개인 입장에서 흐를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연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궁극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방향은 이것이 처음에는 제도로 출발했지만 이제 민간의 이해관계로까지 다 자연스럽게 흘러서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던, 그러나 데이터를 오픈하는 회사는 새로운 부가가치, 이 데이터를 유통함으로써 생기는 새로운 수익을 얻는, 개인은 그 데이터가 흐르면서 또다시 새로운 서비스, 새로운 프라이빗 서비스들을 활용하는 실제 삶의 효율성 향상에 기여를 하고, 궁극적으로는 국가의 데이터가 훨씬 더 많이 흘러서 더 효율적인 경제로 뒷받침되는 그런 현재 데이터 정책이 데이터 경제까지 곳곳에 흐르는 것이 훨씬 더 장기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보이고, 실제로 마이데이터 분과에서도 이런 데이터의 수익 문제, 그 다음에 가치의 배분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고, 이해관계자들 의견을 다 취합해서 훌륭한 결론에 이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정부의 역할이 그 각각의 부처의 관점에서 앱을 내는 것을 벗어나서 제가 흔히 얘기하는 data as a service, 그 국민들에게 데이터 자체를 서비스로 제공하는 그 각각에 있는 데이터들을 민간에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도 활용할 수 있게 해서 민간과 공공 데이터가 결합해서 더 고도화된 맞춤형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게 된다든지, 아니면 아까 말씀하셨던 범부처 간의 데이터가 연결되어서 보험에 대한 내 보장 내역과 내 질병 내역이 합쳐져서 내 보험을 최적화할 수 있는 서비스가 만들어진다든지, 이렇게 서로 서로 연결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오픈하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고 또 국민 입장에서 또 효과적인 그런 디지털 생태계를 만드는 방향이 아닐까 생각하고, 그러기 위해서 결국에는 개인 데이터가 더 안전하게 개인 동의 기반으로 열려야 되는데 마이데이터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. 네. 사실 저는 이제 마이데이터라는 단어가 생기기 전부터 창업을 그 정보 비대칭과 정보 불균형 문제라고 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풀기 시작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이데이터가 해결책이라고 하는 큰 믿음을 가지게 됐습니다. 그러나 그 마이데이터가 이제 더 안전하고 더 잘 활용되기 위해서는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 산적한데, 그 이해관계 조정을 통해서 이 제도가 훨씬 더 빨리 확산되어서 선도적인 마이데이터 모델을 한국이 전 세계에서 1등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가지 역할을 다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것의 궁극적인 end picture는 범업권, 업권을 넘어서서 내 데이터를 마음껏 활용할 수 있고, 마이데이터라고 하면 어떤 회사든 오픈 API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산업적인 연결을 지향해야 되는 정도의 인식 수준 개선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. 네.